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고려대학교 미래교육원 김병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강의 내용은 우리 실무 사건에서도 많이 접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특히나 주택 사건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일반 뭐 단독주택이라든가 집합 건물로 나눠볼 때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다가구라든가 근린주택이라든가 다중, 다중주택 등으로 나눌 수 있겠지만은 집합 건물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파트, 연립, 빌라 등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아무튼 이런 사안에서 보통 이제 사건의 난이도를 높이는 케이스, 즉 사건이 좀 팽이하면은 일반 우리 경매하신 분들이 쉽게 응찰할 수 있지만은 사건의 난이도가 좀 복잡하고 법률 관계가 많은 해석을 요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유찰이 많이 번복이 되고 결국 경쟁에서 우리가 이겨가지고 소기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는 사건 난이도가 중요합니다. 그 케이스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대항력에 관한 내용과 물론 이제 가등기라든가 가처분 문제라든가 또 집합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권 미등기 문제라든가 토지 별도 등기 인수 문제라든가 또 신축 건물 등등에 관한 유치권 문제가 또 있을 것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부분도 있겠지만은 주로 실무 사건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주택 임대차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임대차를 잘 인지를 못하시고 입찰하는 것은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일선에서 우리 경매인들 중에 많은 분들이 실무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건 100% 옳으신 말씀입니다. 하지만은 실무를 논하기 전에 먼저 기본적으로 이치가 정리가 안 됐다면은 그것은 눈을 가리고 앞을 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것은 의미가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부분에 관한 어떤 개념과 이론적인 부분이 정말 중요하고, 물론 응찰할 때 그 부동산 자체에 관해서 내 것이 되는 이른바 소유권을 갖출 만한 물건이 어떤 것인지 보려면은 소재지와 지번과 그 물건의 위치의 특성, 그리고 현재와 미래에 관한 그런 대화가 필요하고 과거를 이해하는 권리 분석이 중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 시간 영상에는 1편과 2편으로 나누어서 1편에는 대항력의 의미, 주로 문제가 되는 케이스에서 대항력의 의미를 관한 문제를 제기하고, 두 번째 시간에서는 그 부분을 정리한 걸로 이렇게 나눠볼까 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와가지고. <laughs> 그래서 본건은 지금 성내동 사건에서 왼쪽 상단을 보시면은 사건 번호가 특정돼 있고 이게 숫자가 2가 있는데 1과 2는 분할 매각 사건입니다. 그래서 성내동 사건은 강동구로 동부지방법원 관할이기 때문에 입찰하신 분은 동부지원을 향하시면 될 것이고, 통상적으로 우리 입찰 법정은 옛날 구건물은 항상 뒤쪽에 있고요. 신축 건물은 좀 앞쪽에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동부지원도 예전하고 다르게 신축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법정을 향하신다면은 쉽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사건을 응찰한다는 의미보다 문제를 먼저 제기해서 이 뜻이 무엇인지를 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 사건을 입찰을 하시라는 뜻이 아니고 이런 사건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제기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사건은 2억 8,500만 원의 감정평가에서 1천만 원 정도까지 유찰된 그런 사안에 해당되는데 왜 이 사건이 유찰된 것인지 그 문제를 한번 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는 바와 같이 매각기일은 8월 26일 날 최저금액은 1천만 원이기 때문에 입찰 보증금은 응찰가의 10분의 1이 아니라 최저가의 10분의 1이므로 102,800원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건은 지금 경매 종류에서 강제경매와 임의경매 중에 강제경매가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일반 채권자가 경매 사건을 진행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영상 내용은 본건에 관한 설명보다 이론적으로 대항력이 있다는 의미에 관해서 언급을 드릴 부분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언급을 전혀 안 드리겠습니다. 본 사건은 어떤 바로 전입신고되는 사람을 제가 돌비라고 지칭한다면은 돌비란 사람의 전입일자가 19년 12월 5일자가 되는 것이고, 본 사건에 관해서 2021년도 8월 17일자에 어떤 사람의 강제경매 기입등기가 있었는데, 본 사건에서 보통 말하는 말소 기준등기, 저는 말소 기준등기란 용어보다도 소멸과 인수지 측면에서 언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만, 보통 시중에서는 말소 기준등기란 말을 많이 표현쓰기 하기 때문에 제가 그 말을 씁니다. 그래서 21년도 8월 17일자가 말소가 시발점이 되는 기산점이 되는데, 이럴 때 이 이덕복 씨가 본건에 관해서 진정한 임차인은 반대급부가 있는 유상계약이고, 여러분들 임차인이 아닌 사용대체라든가 단순한 점유자는 반대급부가 없기 때문에 비록 날짜가 앞서 있다 하더라도 우리한테 주장할 수 없는, 이른바 말소 기준 등기보다 설령 날짜가 앞선다 하더라도 우리한테 유상성을 가지고 대항할 수 없지만은, 만일 정말 이 돌비란 사람이 임차권이 맞다면은 우리한테 대항을 할 수 있다는 뜻이므로 여기서 말하는 대항력의 의미를 말씀드린 것인데, 그럼 어떤 근거로 대항력이 있을 수 있다는 표현이 나오게 된 것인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3조 1항에는 차후에 또 정리하겠지만요. 주택의 인도와 전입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근데 그 조문의 첫 문구에는 등기가 없다라는 문구가 나오는데, 이 등기가 없다는 의미는 달리 표현한다면은 공시 방법인데 공은 누구나가 시는 볼시를 쓰기 때문에 누구나 보니까 주장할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고, 이 부분은 2편에서 다시 언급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대명제는 공시 방법이고, 공시가 된다면은 제3자인 누구한테에 대해서 자신의 주장을 관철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대항인데, 본건에 관해서 이 문구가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105조를 말한 것이고, 내지 경매 정보 사이트에서 언급한 대항력 부분이 나오는데, 이네들은 정말 이 사건에서 이 돌비라는 사람이 진정한 임차인지 아닌지는 솔직히 잘 몰라요. 다만 본건에 관해서 집행관 현황 조사서에 의하면은 이 돌비라는 사람이 점유를 하고 있던 사실은 알려져 있습니다. 만일 이 사람이 임차권이 맞다면은 대항력의 기산점은 언제로 볼 것이고, 그 날짜가 우리가 말하는 말소가 시작되는 말소 기준등기인 21년도 8월 17일자보다 앞선다면은 우리한테 대항을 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 이네들은 어떤 자료를 보고서 이 말이 나오게 된 것인지. 그래서 이 세입자가 남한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등기가 없더라도 말은 등기 비용이 안 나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세입자의 부담이 없습니다. 누구나가 쉽게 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본 내용 보시면은 이 내용을 누구나가 열람할 수 있어야 공시방법을 달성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공시의 기능 중에 한 축인 전입신고고, 전입신고를 우리가 열람할 때 근본적으로 본 물건에 관해서 경매임을 입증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등기부 등본, 본 사건에 관한 등기부 등본 내지 경매 정보 사이트에서 이 목적물에 관한 주소가 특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바로 근거로 제시하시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돌비라는 사람의 날짜가 19년 15일, 19년 12월 5일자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방금 전에 언급드린 강제 경매가 본건에 관한 말소가 시작되는 말소 기준기보다 앞섰다는 부분에서 선순위 임차권, 그러니까 앞선 임차권자가 맞다면은 인도 날짜는 우리가 모르죠. 그래서 일단은 대항력이 있을 여지가 있다는 표현이 나오게 된 것이고, 그래서 우리 법원 기록 중에 하나인 민사집행법 105조에 따르면 매각물건 명세서는 누구나 보게 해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제가 얼마 전에 만든 영상에도 매각물건 명세서의 법적 효력에 관해서 언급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집행관께서 본건에 관한 이걸 띄워보니까 일자가 앞서 있고 현재 본건에 관해서 점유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임차 관계는 불분명하다는 멘트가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본건에 관해서 일단 세입자로서는 임차권이 맞다 안 맞다를 지금 언급한 바가 없지만은 만일 이분이 배당 요구나 배당 요구 효력이 인정되려면은 마찬가지로 그 권리신고, 임차권임을 신고 내지 증명할 정도가 돼야 될 것이고, 두 번째로는 별도의 배당 요구가 있어야만이 민사집행법 148조상에서 1호부터 4호 사유 안에 해당되는 배당받을 채권자에 해당될 수가 있겠습니다. 임차권자는 말씀입니다. 제2호가 됩니다. 별도의 배당 요구가 필요하게 되기 때문에 따라서 본건에 관해서는 이 돌비란 사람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것은 임차권이 만일 맞다면은 본인은 이 집에 계속 살고 싶다는 의사표시가 될 것이고, 훗날 우리 낙찰자가 그 매수인 지위를 승계받기 때문에 결국은 기존 경매 당한 사람의 소유권 지위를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받기 때문에 우리가 대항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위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분이 진정한 임차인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지만 대항력이 있을 여지가 있다는 뜻에서 이제 대항력 의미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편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사건을 좀 더 자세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만, 본 사건은 송파구의 모 지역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집합건물 중에 하나인 빌라인데 감정평가는 3억에서 이번 출제 금액은 800만 원 정도까지 유찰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 역시도 대항력이 있다는 의미의 문구가 나오게 되는데 앞에 사례에서 봤던 사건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앞에 사례와 조금 다른 점은 역시 마찬가지로 본 사건에 관해서는 2020년 8월 12일자에 가압류 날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등기법상 이 부동산 등기라는 것은 남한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 그 내용이 표상이 돼 있어야 합니다. 가장 부동산의 대명제 중에 하나인 바로 공시방법에서 또 공시방법 내에서 가장 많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등기인데, 등기 효력은 남한테 주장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그 물건의 외관을 표상하기 위해서 표제부 한자로 겉표를 쓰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본 물건에 관한 권리를 표상한다는 의미에서 사항란, 갑구사항과 을구사항이라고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갑구는 소유권을 나타낸 것이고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사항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갑구에 있는 부분은 소유권 보존, 소유권 이전 내지 소유권을 향하고 있는 가압류, 가등기, 가처분, 강제경매, 임의경매, 공매, 환매등기가 표상이 되어 있는 것이고, 을구는 소유권하고 관계없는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리고 저당권이 표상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채권이지만은 임차권 등기도 을구에 표상이 되는데 이 두 개를 서로 충돌할 때 선과 후를 구별하게 되고, 본권은 지금 갑만 나와 있죠. 앞에 사례도 그런 것처럼.
그래서 본 사건은 지금 을구가 없다고 볼 수 있고 갑 6과 갑 8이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건은 2020년 8월 12일자가 금전채권이므로 훗날 경매 낙찰자가 낙찰대금을 완납할 때 이 등기는 91조 제3항을 근거로 해서 가압류 등기와 강제경매가 말소 등기가 되는데, 이때 가압류 날짜가 말소가 시작되는 시발점이므로 그 날짜보다 앞선 이 이모 씨의 바로 돌비가 만일 전입신고가 외관적으로 앞서 있다면은 이분이 진정한 임차권이 맞다면은 대항력 있는 대항을 한다는 의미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본건은 앞의 사례에서는 어떤 이 모 씨의 바로 돌비가 아무런 언급을 안 했는데 본건은 본인이 임차 보증비 맞다고 주장했고 3억이라고 주장한 사안입니다. 물론 본건은 배당 요구는 하지는 않았는데 이 내용은 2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 사건 역시도 진술의 열람을 띄볼 때 이 문구가 나온 것이고, 그래서 기타 등등을 볼 때 본 사건은 낙찰자가 이걸 부담할 수 있기 때문에 낙찰이 안 되고 유찰된 원인이 됩니다. 만일 본건이 유찰돼서 3억을 훗날 매수인 인수하더라도 현재 이 부동산의 가치가 훨씬 높다면은 이걸 역으로 해서 입찰할 방법이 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문제를 제기했고 제2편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관한 대항력의 의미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2편 영상으로 여러분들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